10월 11일 금요일 종가 매수 하겠습니다. 금요일 종가 매수 종목은 퍼스트 머제스틱입니다. 저희가 매수하는 조건이 있죠. 자, 먼저 강세 패턴 들어와야 되고, 그 다음에 화살 신호 3개 이상 들어와야 되고, 그 다음에 매수세 상승, 그 다음에 작은 세력, 큰 세력 들어오면 종가 매수 하는데요. 현재 종가 매수 단가는 6.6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8시까지 매수하시고요. 그리고 체결이 되었다 하시면 오후 5시에 장 시작하죠. 한번 보시고 만약에 종목이 급등한다 그러면 절반 또는 전량 챙기시길 바랍니다. 만약에 5시 이후에 변동사항이 없다 하시면 본인 매수가 곱하기 1.0328 하시면 매도가가 나올 겁니다. 매도 걸고 볼일 보시면 될 겁니다. 자세한 사항은 오늘 라이브 방송이 있으니까 그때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